여긴가? 여기 아니네. 개멍청하다 쟤. 어우. <laughs> 야, 루돌프 다리가 안 움직이잖아. <laughs>
아유, 오늘 이번 크리스마스는 이 힘들구만. 어디 선물을 전해줄 애들이 어디 있나 한번 볼까?
어야. <laughs> 잠깐만! 산타 뒤통수 뻑치기 당했어요! <laughs> 할아버지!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여기에 있어. 아, 범인이 산타를 감금했네.
아유, 이 개 같은 새끼들. 아유, 아유.
자, 어, 뭐야. 마이크가 있는데? 마이크는 뭐 의미가 있나? 모르겠네요. 일단 갑시다. 유리 제품 취급주의 절대 만지지 마세요. 대한민국 게임인 게 딱 느껴지죠? 대한민국 게임 특. 아, 여기가 유리구나. 이게. 이걸 집은 다음에 던지라고. 오. 챙겨갑시다. 혹시 모르니까. 어, 잠깐만. 이거 내 배경화면이잖아. <laughs> 야, 내 거 왜 배경화면 왜 여기 있어? 파일 열기. 여러분들, 와! 갓게임이야! 이거 눌렀더니 진짜로 파일이 열렸어요. 패스워드는 오백오. 아, 목소리 조심. 일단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까. 조금은 시끄러워도 괜찮아요. 아직은 무슨 일 벌어질지 모르니까. 오백오. 엔터.
속보입니다. 십이월 이십오일 공일 시 삼십칠 분경 선물을 배달하던 산타가 납치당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.
<laughs>
현재 사건 발생 당시 감금을 중이라고 하며 이 크리스마스가 끝나기 전에 그리고 산타가 산타가 속보입니다.
야, 뉴스 나왔다, 나. 어, 어, 열쇠 있고요.
십이월 이십오일.
오케이. 어우. 눈사람아, 너구나. 너 아니구나. 바라보지 않으니까 사라졌어. 아, 그러니까 눈사람은 바라보지 않으면 사라진대요. 그럼 바라보라는 얘긴가? 아, 쳐다보고 있으면 움직이지 않고 저 친구가 나를 보면 내가 죽나봐. 그냥 우는 천사인가봐요. Delight. 요렇게 된 거 그냥 우, 뭐야. 우측 통행합시다. 사라졌네.
근데 막상 마이크 음성 감지는 있는데 뭐가 없네. 자, 열쇠.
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.
좋습니다. 에이, 내 거야, 임마! 아니, 갑자기 뒤에서 나오는 게 어딨어. 놀랐잖아. 쟤 나 못 봤다. 다행이다. 이렇게 오른쪽으로 계속 가다 보면 언젠가 출구가 나오겠죠? 왜 놀라신, 왜 놀라... 자, 쳐다보면서. 좋아요. 아, 좋아, 좋아. 아, 그러네. 속도가 엄청 빠르네. 어, 갔어요, 갔어요, 저 친구. 어, 나 맡겨왔나 본데? 여기 맞지? 맞다, 맞다, 맞다. Nice, nice. 좋아요. 이번엔 뭘까? 쓰레기통, 아! 선물 바구니. 챙겨갑시다. 아이들을 위한 선물 가방이지만 어쩔 수 없지. G키를 눌러 선물을 열자. 이 선물을 어디다 쓰는 거지? 앞으로는 씨씨티비들이 있는 것 같으니까 조심해야겠어. 씨씨티비는 피해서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아, 던지자고? 열어보는 건 아닌 것 같아. 안 열려, 여러분들. 큰 목소리와 물건 떠... 어? <laughs> 파랑 주사. 자, 파랑... 야, 벽을 뚫고 공격하는 게 어딨니?
개처마을이야.
여기서부터 하라고! 개쿠소게임이네? 이거 절대 뒤지지 맙시다, 여러분들. 뒤지면 처음부터네요. 아, 마이크부터, 오케이. 마이크 때부터는 좀 조용히 얘기할게. 오케이, I got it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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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got it for my daddy. I got it for my daddy. 아, 아직은 아니죠?
안녕하세요.
잠깐 숨어. 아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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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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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야, 뒤질래? 아, 바라보지 않으니까 사라졌어, 내 인생이. 아니, 그리고 다른 거보다 여러분들, 나 이거 진짜 조용히 얘기해도 봐봐, 이렇게 얘기해도 지금 저 저 저 저 저 저 저렇게 친 저렇게 나온다니까, 여러분들. 이거 보니까 알파노하고 그냥 갑시다. 무슨 말인지 알죠? 알파노, 알파노, 응, 알파노. 하나도 안 무서움. 아니, 씨, 씨씨티비 왜 이렇게 많음? 어디봐. 여긴가? 여기.
걔 아니네. 개멍청하다 쟤. 멍청한 건 나였고. 음... 세상에는 똑똑한 사람이 참 많네요. 똑똑한 괴물인가? 오늘 잠 잘 수 있겠지? <laughs> 아, 잘 수 있죠. 당연하죠. 눈사람이랑 괴물이랑 같이 싸우게 하자. 둘이 만나면 나를 반으로 나눠서 가지겠지. 솔로몬이지. 어? 아, 멀리 유인해봐라? 그럼 저 선물 던지는 걸 먼저 연습해볼까? 아, 터지기 직전. 이걸 어떻게 맞춰? <laughs> 이걸 맞출 수가 있다고? 이미 물건이 있어서 꺼낼 수 없다고? 아, 야, 여기서 우리 가차, 가차쇼 한번 하고 갑시다. 좀 쓸만한 게 나오지 않을까? 총 같은 거 나와서 쟤 죽여버릴 수 있지 않을까? 아니, 이건 좀... 아, <laughs> 진짜. 아, 씨. 한 번만 더 던집니다, 여러분들. 자, 이 주사위에서 숫자 삼 이상 나오면 계속하겠습니다. 네, 일, 이 나오면 그냥 여기서 그냥 바로 심하이 할 거야. 자, 갑니다. 어? 제가 딱 기회 한 번만 더 드립니다. 자, 저 친구 눈깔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. 오케이. 아니, 씨발, 어떻게 봤냐고! 야! 너 눈, 아, 얘 몽골인이야? 뭐 이렇게 잘 봐? 야, 너 프로게이머 해. 동체 시력이 그렇게 좋으면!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출근하는 기분 정말 더럽다. 종이 울려서 지갑을 여니 지갑 안엔 오천 원권 두 장뿐이네. 오늘도 출근해 개같은 하루 내 지갑에 오천 원권 두 장뿐이네. 조용히 해야 돼요. 오케이? 절대 내 목소리를 괴물에게 들키지 마. 오케이? 지금 무조건 무조건 조용히 가는 거예요. 알겠죠? 여기서부터는 텐션 올리지 마. 텐션 올리면 네 호구 되는 거야. 오케이? 얘 어디 갔지? 아, 어떻게 봤냐고 개새끼야! 저 혹시 방금 마이크가 컸나요? 나 되게 소리 작게 냈다고. 아이, 설정도 안 바뀌어 이 개 같은 거. 아, 다른 마이크로 바꿔가지고 날먹하려고 그랬는데 날먹도 안 되게 하네. 아, 저기 선 지나면 더 이상 말하지 말자. 좋은 생각이에요. 입 닥치고 갑니다, 여러분들. 내가 진짜 닥치는 게 뭔지 철두철미한 닥침을 보여드릴게요. 아, 이게 진짜 닥침이구나.
오케이. 이 정도는 되나봐요. 요 정도 소리로는 괜찮은 것 같아. 자, 조용히 갑시다. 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좋아요. 이거 뭐죠 이게? 아, 빵이네요. 어, 아, 씨씨티비. 어디쯤에 열쇠가 있을지 찾아봅시다. 오마야. 저게 뭐래. 조명 쪽에 열쇠 있었다고요? 구라치지 마세요. 그걸 내가 못 봤을 리가 없잖아. 내가 못 봤다고요? 사람 새끼가 아닌데 그건. 제 목소리가 들릴진 모르겠는데 한 요 정도 사이즈로 얘기할게요. 뭔 말인지 알겠죠? 이거보다 더 커도 소리가 제가 다 알아들으니까 무조건 조용히 갑시다. 오케이. 들어가자마자 아, 여기에 있었다고. 이거 식빵이야, 이 식빵. 아, 감사합니다. 이걸 어떻게 찾았대? 대단한 사람인데. 당신을 일말에 일말에 아이
안녕하세요. 아무님 유튜브만 보다가.
저기 방금 당신이 저를 죽일 뻔하셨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? <laughs> 개멍청하쥬. 바보쥬. 아무것도 못하쥬. 멍청. 빨리 가! <laughs> 아, 아, 깜짝아. 뭐지? 야, 야랄도 풍년이네요. 잘생겼다 너. 아, 그래도 이제는 좀 마음이 편하다. 와, 씨. 음, 안 돼. 이건 뭐지? 어?
지나친 호기심, 여러분들을 죽음으로 이끌 수 있답니다. 괜찮아. 한번 밟아봤으니까 아픈 거 알아요. 똥도 찍어 먹어봐야. 어우 씨, 깜짝아. 더러운지 알죠? 누가 이렇게 많이 깔아놓은 거야 도대체 덫을. 대체 뭘 잡으려고 한 거지? 인코스, 인코스. 옛날에 카트라이더 좀 했죠 제가. 존나 빠르네요. 자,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앞에 정면 정면 왼쪽 왼쪽 정면이다. 왼쪽이다 무조건. 인생은 좌수법. 오케이? 무조건 왼쪽이에요. 곧 죽어도 왼쪽. 정치 성향 아닙니다 참고로. 그런 거 아니에요. 어, 어, 막혀. 아, 개새끼야. 아이씨, 어, 어, 살았다. 야, 산타 드디어 탈출했어.
아유 씨, 뒤질 뻔했네.
그럼 이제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산타한테 선물 받을 수 있나? 아, 탈출시켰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까지 The Nightmare of Christmas 게임 플레이 봤고요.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유바.
타격감만 하는 일품인 스트리머.